안녕하십니까. 개념이 잡히는 일반물리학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육 장 힘과 운동 두 번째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오 장에서 힘과 운동에 관한 그 뉴턴 운동 법칙 일, 이, 삼 법칙하고 어, 특별한 힘 몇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이제 이 육 장은 이어서 어, 특별한 힘 중에서 조금 더 어려운 형태의 힘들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마찰력인데요. 그 오 장에서 마찰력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했었는데, 어, 이제 여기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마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하는 겁니다. 그 마찰이라는 것은 그 이런 바닥 면이 있을 때, 면이 있을 때 면 위에 물체를 올려놓고 물체가 미끄러지는 상황에 이제 마찰이 관여를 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어, 그러니까 물체가 미끄러질 때 마찰력이 어떤 식으로 이 관여를 하느냐 하는 상황들을 좀 볼 건데요. 자, 첫 번째는 그 물체 바닥에 물체가 놓여 있을 때, 어, 일단은 중력, 수직 방향으로는 중력하고 수직 힘이 작용하고 있죠. 근데 이제 수평 방향으로는 뭐 그냥 가만히 놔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이 물체를 미끄러지게 하는 어떤 요인이 없어요. 가만히 놔뒀을 때. 그러면은 미끄러지려고 하는 것 자체가 없기 때문에 마찰도 없고 그 다음에 정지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마찰력이 영인 상태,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상태, 그렇게 되는데, 자, 두 번째는 이제 이 물체에다 힘을 가했어요. 힘을 가해서 힘 F를 가했는데, 어, 문제는 힘을 가해서 이제 왼쪽으로 밀려고 밀, 밀고 있지만은 움직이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여전히 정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예, 이럴 때는 왜 힘을 가했는데, 그러니까 뉴턴 제이 법칙에 의해서 생각을 해보면 힘을 가했는데 알짜힘이 생겼다 그러면은 이제 이쪽 방향으로 가속 운동이, 가속도가 생겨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생기지 않더라. 그 얘기는 뭐예요? 어, 알짜힘이 아직도 영이라는 거죠. 그런 얘기는 뭐예요? 그럼 외부에서 이 힘을 가했는데 이 힘을 가했지만은 알짜힘이 영이다. 그럼 이 힘을 없애게 하는, 상쇄시켜주는 어떤 요인이 있을 거다 하는 거죠. 그게 바로 마찰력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외부에서 힘을 가하지만은 마찰력이 이 발생을 해가지고 이 마찰력이 힘 F를 균형을 이뤄가지고 이제 상쇄시킨다 하는 거죠. 그럼 여전히 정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알짜힘은 영이니까. 외부 힘은 영이 아니지만 마찰에 의해서 상쇄되고 알짜힘은 영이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바로 그 마찰력이 이제 작동을 했어요. 마찰력이 생겼지만은 정지 상태를 유지했기 때문에 정지 상태의 마찰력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때 정지 마찰력의 크기는 딱 외부에서 가한 힘, 요 힘을 상쇄시키는 정도가 되면 되죠. 이 마찰력이 이 힘보다 더 커질 수는 없죠. 그러면 뭐, 어, 살짝 미는 척 했더니 마찰력이 얘보다 더 커져가지고 반대로 지 혼자 움직이더라. 그런 일은 안 일어나니까. 그래서 마찰력이 항상 요 외부에서 가한 힘을 상쇄시키는 정도, 그 정도의 마찰력이 작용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이제 그 다음 상황은 어, 안 움직여? 그럼 더 세게 밀어야겠네? 그래서 요 F를 더 증가시킨 거예요. 더 세게 밀어주는 거예요. 예, 근데 그때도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있는 상황. 그래서 정지 상태를 유지하는 상황을 보면은 이 경우에도 여전히 균형을 이루고 있어요. 근데 그럼 아까랑 다른 점은 뭐냐? 요 F가 외부에서 밀어준 힘이 아까보다 더 커다란 힘을 밀어주는 거죠. 예, 근데도 여전히 정지 상태를 유지한다. 여전히 F를 상쇄시키고 있다. 그래서 여전히 마찰력이 있는 건데, 정지 마찰력이 있는 건데, 이때 정지 마찰력은 F가 커진 만큼 정지 마찰력도 커지면 돼요. 그래서 항상 밀고 있지만 안 움직인다. 정지 마찰력에서 안 움직이는 경우, 그런 경우는 항상 정지 마찰력이 밀고 있는 힘을 딱 상쇄시키는 정도로 작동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힘을 계속 더 가했어요. 이걸 더 계속 가했더니 이제 어 계속 안 움직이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미끄러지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더 밀면은 어느 순간에는 이 정지 마찰력이 계속 있지만은 정지 마찰력이 계속 커져가지고 어, 버텨줬지만, 근데 어느 순간에는 이거보다 어, 미는 힘이, 그러니까 이 정지 마찰력이 이 미는 힘을 감당을 못해서 미끄러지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미끄러지고 나면은 이제, 근데 이제 미끄러지고 났을 때 등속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어, 가속 운동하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끄러지기 직전을 생각하면, 미끄러지기 직전에는 요 힘하고 어, 마찰력하고 힘의 관계가, 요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됐죠. 그죠? 그러다가 얘가 이제 감당하지 못할 만큼 얘가 더 커졌으니까 그때의 미끄러지기 직전에 커진 어, 최대 어, 마찰력의 크기, 그걸 이제 최대 정지 마찰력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지 마찰력의 최대값이 있는데 이거보다 F가 더 커졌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미끄러지고 났더니, 미끄러지고 났더니 어, 정지 마찰력이 이 최대값의 정지 마찰력이 계속 가해지면 모르겠는데 어, 미끄러지고 난 이후에는 마찰력의 크기가 얘보다 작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속이 되더라. 그러니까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순간에 힘을 유지를 하고 있으면, 그러면 거기에 이제 최대 정지 마찰력이랑 같은 순간이 되는데, 그 순간이 유지가 되면 그냥 등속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마찰력이 똑같다 그러면, 그런데 어, 미끄러지고 난 이후에는 어, 가속이 더 잘, 더 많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미끄러지고 나면은 미끄러지기 전에 버텼던 정지 마찰력보다 마찰력은 있지만 작아지더라. 그래서 미끄러진 상태에서 마찰력, 운동 마찰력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 운동이 아니고 미끄러짐이죠. 미끄러짐. 미끌, 미끄림, 어, 미끄럼, 미끄럼 마찰력이 되는 겁니다. 미끄럼 마찰력.
예, 운동 마찰력 미끄러짐에 대해서. 예, 그래서 운동 마찰력 에프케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이제 에프에스 정지 마찰력의 최대값보다는 작더라 하는 것을 실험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미끄러진 이후에 계속 어, 힘을 가하는데 이제 힘을 좀 뺐다. 힘을 좀 뺐어요. 근데 아, 뺀 게 아니라 미끄러진 이후에 그럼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럼 가만히 놔두면 가다가 다시 정지하죠. 그래서 어, 일정한 속도로 그 미끄러지게 하려면은 오히려 힘을 계속 가해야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가하는 힘이 처음에 미끄러지기 직전에 가했던 힘보다는 작은 힘이 필요하지만 어쨌건 가만 놔두면 가다가 정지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속력을 계속 유지하는 조건을 만족하려면 힘 F가 필요하고 요 F가 딱 운동 마찰력이랑 균형을 이뤄서 그때는 등속도로 움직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등속도 움직일 때는 이런 조건, 운동 마찰력이 같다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어 구체적으로 크기와 방향에 관한 마찰력을 조사하겠다 하는 겁니다. 아, 그 전에 그럼 이제 이런 상황을 그 처음에 정지 상태에서 외부에서 힘을 가해 가지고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순간, 그 다음 미끄러진 이후에 등속도로 움직이는 거, 그 과정을 한번 쭉 그래프로 표시해 보면은, 예, 처음에 정지했었죠. 그러니까 정지했기 때문에 정지했을 때는 어, 마찰력도 없었죠. 외부 힘도 없었고, 그죠? 근데 이제 외부 힘을 가해 가지고 외부 힘을 가해서 점점 점점 어, 힘을 증가시켰더니 마찰력도 같이 증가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랬다가 이게 이제 미끄러지는 순간이 될 거예요. 미끄러지는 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 마찰력이 확 성질이 바뀌어 가지고 그때는 이 미끄러지게 하는 순간에 가했던 최대 그 정지 마찰력의 크기에 해당하는 힘을 가해야 되는데 그 힘보다 작은 힘으로 일정하게 움직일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에프케이가 에프에스의 최대값보다 운동 마찰력이 작다 하는 건데 실험적으로 봤더니 거의 일정하더라. 그죠? 일정한 힘으로 밀어주면 등속도를 유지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지 상태, 정지되어 있을 동안에 어, 작용한 마찰력, 정지 마찰력이 되는 거고요. 예, 그러면은 어, 정지 마찰력은 그 방향은 그 미끄러지게 하는, 물체를 미끄러지게 하려는 힘이 있죠. 외부 요인, 그 요인과 반대 방향으로 균형을 이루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정지 마찰력이 외부에서 가해준 힘하고 같은 크기로 반대로 작용해서 어, 정지 상태를 유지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끄러진 이후에는 어, 운동 마찰력에 의해서 미끄러짐이 계속 방해받는데 이 힘이 크기가 좀 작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운동 마찰력이랑 정지 마찰력의 두 가지 성질이 있다는 걸 본 건데, 이러한 마찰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라고 했을 때 마찰력의 미시적인 관점을 들여다보면 결국에는 그 우리가 경험하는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대부분의 힘들이 어, 분자들 사이의 전자기력에 의해서 나타나는 경우예요, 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마찰력의 경우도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데 어, 일단 그 마찰력은 두 물체가 맞닿았어요. 맞닿아가지고 접촉이 돼 있어요. 그럴 때 맞닿은 두 물체 표면 사이에, 표면에 위아래에 있는 그 두 물체 각각의 표면에 원자들이 있겠죠. 그 원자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들인데 그 힘이 이제 어, 들어가 보면은 원자하고 원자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기적인 힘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힘들의 힘이니까 벡터 합을 해준 것이 마찰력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거를 조금 더 들여다보면 그 금속의 경우에요. 금속의 경우에 표면을 깨끗하게 매끈하게 매끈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진공에다 집어넣거나 아니면은 어 먼지 같은 거 없게 청결을 유지한 채 두 금속을 갖다 붙였어요. 그러면 갖다 붙여 놓으면은 그런 상태에서는 서로 미끄러지게 하기가 어려워요. 달라붙는 듯이. 그래서 미끄러지게 할 수가 없고 어, 이 금속이 이제 영구히 붙는 건 아닌데 일시적이지만은 용접해서 붙인 것처럼 한 덩어리가 되더라 하는 겁니다. 찰싹 달라붙더라. 그래서 그런 경우를 냉용접이다 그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럼 그 냉용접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두 물체가 맞닿아 있을 때 위에 표면하고 아래 물체의 표면이 있을 때 그걸 확대해서 그린 그림이죠. 그럴 때 어, 일부는 이렇게 가까워진 그 원자들 쌍이 존재하는 거예요. 여기는 좀 멀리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거리가 가까워지면은 그 결합이 이루듯이, 분자 간의 결합을 이루듯이 서로 당기는 힘이 좀 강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결합쌍이라고 그럴 때 금속을 표면을 매끈하게 하고 깨끗하게 한다 그러면 그 경우에는 이제 위에 금속, 아래 금속해서 요 두 표면이 거의 균일하게 달라붙는 거죠. 그러면 여기 표면에 있는 모든 원자들이 이런 결합을 이룬다 해서 용접된 것처럼 달라붙는다 하는 건데요. 실제 대부분의 물체들은 이런 특별한 조건을 만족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전부가 다 달라붙는 냉용접 상태는 어렵고, 실제는 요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일부 가까운 원자들끼리는 냉용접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마찰의 경우에는 요 표면을 접해 있는 표면에 인접한 원자들끼리의 이런 결합을 끊어줘야 미끄러질 수 있는 거죠, 서로. 근데 이제 이 결합이 영구히, 영구적인 결합이라면 두 물체가 붙어 있는 거고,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떨어질 수 있는데 어쨌건 그걸 떨어뜨리려면은 이러한 결합을 끊어줘야 되니까 힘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찰에 대해서는 그 두 힘을 가해서 두 표면을 상대적으로 미끄러지게 하려면 이런 결합들을 끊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필요한 것이 정지 마찰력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 운동 마찰력은 그러면 이제 끊어졌다. 끊어지면은 끊어지면 얘랑 얘랑 끊어진 거죠. 근데 이제 얘가 움직이면 요 점이 요 점이 요 점이랑 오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일리 오면은 또 가까워진 애랑 또 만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끊어지는데 얘하고는 새로운 결합이 생기는 거죠. 그럼 얘도 이제 계속 움직이면 얘도 끊어지고 이쪽 어딘가에서 또 새로운 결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미끄러지고 난 이후에는, 그러니까 정지세에 있을 때는 이미 결합되어 있는 쌍들을 끊는데 필요한 게 정지 마찰력이고, 미끄러지고 나면은 그 일시적으로 끊어졌다가 또 다시 일시적으로 붙는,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를 계속 반복하니까 이때도 여전히 마찰력은 필요하더라 하는 겁니다. 근데 정지 마찰력하고는 크기가 좀 다르더라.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냉용접이라는 개념은 여러분이 뭐 이걸 가지고 계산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은 아니에요. 근데 마찰에 어 이제 마찰에 관해서는 대부분 이제 실험을 통해서 알아내는 건데, 그 실험을 하기 이전에 미시적인 관점에서는 아, 이런 성질에 의해서 마찰이 나타날 수 있, 있겠구나 하는 정도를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요건 이제 비유번, 요거는 좀 중요한 얘기인데, 두 표면을 누르는 힘이 커지면, 그죠? 요 힘을 이렇게 눌러주는 힘이 더 커지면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는 어, 쌍들이 더 많아지겠죠. 이런 쌍들이 더 많아지게 되죠. 그러면은 마찰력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험적으로도 이제 마찰력의 크기는 이 표면을 누르는 힘이 비례하는데, 그 힘이 이제 뭐랑 관계에 있게 되냐면, 어, 위에 물체가 아래 물체를 누른다. 그럼 아래 물체는 위 물체를 떠받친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표면에 수직한 방향으로 떠받치는 힘이니까 그게 바로 수직항력에 대응하는, 수직 힘에 대응하는 형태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마찰력은 요 표면에, 접촉 표면에 나란하게 냉용접에 의해서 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이 크기가 이 면하고 수직한 방향의 수직힘에도 비례하게 되더라 하는 것을 이제 실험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비유번을 같이 잘 기억을 하도록 하고요.